Happy New Year! 예수 알기원하네 찬양하는 장미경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방송입니다. 오늘이 바로 예수 더 알기원하네 이백 회 방송이 되었습니다. 네, 벌써 이백 회가 되었네요. 전적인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하와이 글로벌 복음방송을 통하여 복음이 전하여지고 하나님의 존귀한 청취자 한 분 한 분이 주님을 깊이 경험하고 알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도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경험하는 축복의 해가 되길 기도합니다. 그 예수님을 증거하며 내 삶을 통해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드러나시길 사모합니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음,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나그네가 길을 가는데 마차를 만났습니다. 너무나 다리가 아파서 태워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마부는 기꺼이 타라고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나그네가 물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예루살렘까지 여기서 얼마나 되나요? 마부가 말했습니다. 어, 이 정도 속도라면 삼십 분 정도 걸리죠. 나그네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조금 푹 자고 일어나 보니 삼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예루살렘에 다 왔죠? 마부가 말했습니다. 어, 여기서는 한 시간 거리요. 아니, 아까 삼십 분 걸린다고 했잖아요. 삼십 분 오셨지 않아요? 마부가 말했습니다. 어, 이 마차는 반대로 가는 마차요.
방향이 잘못되어 거꾸로 가는 나그네 이야기입니다. 방향은 속도보다 중요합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속도보다 방향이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가다가 길이 막혀 있다고 할지라도 갈 방향이 정하여져 있으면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가야만 하는 길이기에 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지혜가 아닐까요? 방향이 정해져 있는 사람은 지혜로워집니다. 임영수 목사님의 묵상글 일상에서의 새해 첫 말씀입니다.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맞이한 새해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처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피조적인 것들이 엄연히 자리 잡고 있는 창조의 세상에서 다시 새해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다른 의미에서 혼돈, 공허, 어둠이 깊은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현실에 희망의 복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겠노라 하는 하나님의 선언적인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의 나팔 소리를 듣고 지난해와 새해를 잇는 잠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혼돈, 공허, 어둠이 있는 세상이지만 이러한 무질서를 새로운 질서로 바꾸어 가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고 창조주시며 구속주가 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금년 한 해도 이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참여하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창조적인 모험의 삶의 길을 우리가 발견해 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안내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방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묵상적인 삶 속에서 늘 그리스도를 묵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이런 경우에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이런 난처한 딜레마에 빠졌을 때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하며 늘 그리스도께서 현재적인 존재로서 우리의 길을 조명해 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 새해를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리를 배우고 깨달아가게 됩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리가 무엇인가를 계속 깨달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단조로워지고 무의미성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진리를 깨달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공급받아가게 됩니다. 그분을 통해서 늘 삶의 의미를 되찾게 되고 삶의 목적을 깨닫게 되고 삶의 기쁨을 회복해가는 길을 배우게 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찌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떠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이동원 목사님의 새 것으로 새 인생 맞이하기라는 제목으로 하신 말씀을 추려보았습니다. 인간은 옛것에 대한 향수와 새 것에 대한 호기심을 가진 역설적 존재이다. 옛것과 새 것의 복합적 감정을 가장 진하게 느끼는 시기가 새해, 구정 등 바로 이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한다. 옛것을 보존하기 위해 우리는 귀향을 하고 옛 마을과 옛 가족과 친구들을 만나고 옛 식구들을 추모하면서 옛 정서를 추억한다. 그러나 동시에 새해가 되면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전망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하기도 한다. 그리고 새해 결심, New Year Resolution을 한다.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새 것은 금방 옛것이 되어버린다. 세상살이의 본질은 낡아짐에 있다. 오늘 본문의 세 가지 비유를 통해 복음으로 새 시대를 맞이하는 데 쓰임을 배울 수 있다. 먼저는 혼인집에서의 금식의 비유이며 둘째로 새 옷과 낡은 옷의 비유, 그리고 셋째로 새 포도주와 낡은 부대, 묵은 포도주의 비유이다. 우리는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새날과 새 시대를 열어갈 사람들의 마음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배우게 된다. 여기서 옛것은 옛날 언약으로, 즉 모세의 율법이다. 새 것은 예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해진 복음이 새로운 언약의 시대를 드러내고 있었던 것이다. 복음은 언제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영원토록 새롭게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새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새 인생을 맞이할 수 있는가? 먼저 우리는 새 것을 수용할 준비를 해야 한다. 예수님 시대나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새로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옛것에 대한 미련 때문이다. 옛것은 율법에 대한 미련으로 오늘날 세상적인 상식, 도덕, 철학에 대한 애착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옛것에 대한 한계를 모르고 있는 것이다. 더 나아가 율법이나 도덕을 지킬 능력이 없는 우리 자신의 죄성에 대해 무지한 것이다. 우리가 참으로 새 인생을 맞이하려면 우리는 세상 지혜와 철학을 낡은 옷 버리듯 버려야 하며 내가 가진 자만의 묵은 포도주를 버려야 한다.
두 번째로 새 것을 누릴 준비를 해야 한다. 복음을 누리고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기뻐할 줄 알아야 하며 예수님과 함께 잔치할 줄 알아야 한다. 예수님은 복음적 삶의 본질을 잘 드러내셨다. 복음적 삶의 본질이란 축제의 삶, 기쁨의 삶이다. 그러나 복음적 기독교를 제외한 세상의 모든 종교는 금욕주의적 경향이 있다. 우리는 종교라는 무거운 짐을 주고 늘 슬퍼하며 굶고 비참한 표정을 하고 산다. 이것은 종교 생활이지 진정한 복음이 아닌 것이다. 진정한 경건은 무엇을 안 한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표현하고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받은 최고의 선물은 구원의 기쁨, 죄사함의 기쁨이다. 그러면 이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새 인생의 본질이 되는 것이다. 기쁨의 삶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 기쁨의 준비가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란다. 세 번째는 새 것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야 한다. 새 포도주는 복음이다. 그렇다면 새 그릇, 새 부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먼저 복음적 사고방식이며 또 하나는 복음적 생활 방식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말하지만 삶은 하나도 변하지 않는다. 이것이 한국 교회의 과제이다. 구원의 기쁨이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생각할 것을 생각하고 행해야 할 것을 행해야 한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인의 복음적 사고와 그것을 행함이 중요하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생활방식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때 우리의 삶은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길을 끊임없이 묻고 걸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그때 비로소 복음의 영향력을 확산할 것이다. 예수가 우리의 삶에 드러날 것이다. 그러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새로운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이름, 오 예수, 존귀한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오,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고 경험하며 그분의 삶을 살아낼 때에야 우리의 삶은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을 통해 드러나는 새로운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예수 더 알기원하네 제작 진행에 찬양하는 장미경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Happy New Year!